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구약성경 시편 제구십일 편에서 봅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사진기 앞에서 긴장해본 경험이 있습니까? 왜 이상하게도 사진기 앞에 서면 긴장이 되고 우리가 굳어질까요? 제가 지난날의 사진을 쭉 돌아보니까 사진기 앞에서 다소곳이 앉아가지고 곱게 찍어야지 하면서 찍었던 사진들은 하나같이 긴장이 된 얼굴이었고 어, 굳어진 그런 얼굴이었어요. 야, 왜 그럴까? 그런데 말을 하면서 찍은 사진이나 또 설교를 하면서 그 찍었던 사진들을 보면은 얼굴이 활짝 열려 있어요. 야, 똑같은 사진기 앞인데 도대체 이게 뭐지? 하다가 어느 날 저는 알게 됐습니다. 말 없이 찍은 사진은 닫힌 얼굴이었고 말을 하면서 찍은 사진은 열린 얼굴이더라 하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 대화, 이렇게 중요한 일입니다. 사람 앞에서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말하는 일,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듣고 또 찬송을 부르고 또 기도를 드리고 또 예배를 드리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이런 일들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얼굴이 열려요. 얼굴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열린 얼굴은 그야말로 꽃보다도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냥 은혜가 되어져요. 그 얼굴 보기만 해도 힘이 생겨요.
오늘 십사 절 보니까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소개가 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여기서 그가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 은혜 아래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도 드리고 입을 열어서 찬송도 하고 엎드려서 예배도 드리고 헌신하고 순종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는 사람을 보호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느껴본다면 그 암탉이 그 날개를 펴서 병아리를 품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여러분과 저를 보호를 하세요. 하나님의 깃, 그 날개. 그런데 어떤 날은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의 그 날개, 그 깃이 굉장히 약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 날개를 다 편다 할지라도 나를 확실하게 보듬어 보호하실 수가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깃, 그 날개는요, 철로 만든 갑옷보다도 더 단단해요. 그리고 여러분과 저를 완전히 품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세요. 그래서 어떤 공포도 어떤 불화살도 뚫지를 못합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그 하나님의 깃, 그 날개 아래가 나의 피난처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늘 말씀하시죠. 안심하라. 이렇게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여전히 나를 돌아볼 때도 아직 작은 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감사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참 감동적인 것은 내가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데 아주 풍성하게 아주 만족하게 나의 사랑을 하나님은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입을 열어서 고백하죠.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늘 생각돼요. 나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 그러다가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입을 열어서 말하고 있는 내 자신을 돌아보면 하나님 앞에서 참 부끄러워요. 왜냐하면 내 자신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린 사랑도 부족하고 나는 힘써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했는데 내 자신이 돌아봐도 너무 작고 너무 적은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사랑을 만족하게 여기시고 아주 기쁘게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야, 도대체 어찌된 일일까? 하나님 진짜실까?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못하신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내 작은 그 사랑을 풍성하게 크게 받아주시는 거예요. 어느 날 저게 깨달음이 왔습니다. 크고 많은 사랑을 가지고 있는 쪽에서는 작은 사랑도 크게 받아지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데 조그만 사랑을 가진 쪽에서는 크고 많은 사랑이 와도 조그맣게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굉장히 크신 분이세요. 하나님의 사랑도 엄청나게 크신 분이세요. 그래서 나의 작은 사랑도 크게 풍성하게 받아주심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클까를 측량해 보기 위해서 하다가 하다가 만들어놓은 노래가 있잖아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는다 할지라도 다 기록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으로서는 아무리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많은지를 한번 재보려고 해도 잴 수가 없는 우리 인간의 지혜와 능력을 넘어버리는 사랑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랑을 누리고 그 사랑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스러운 것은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랑을 느끼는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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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더 깊이 내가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조금씩 조금씩 더 많이 사랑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게 믿음의 성장 아니겠습니까? 이 기쁨에 여러분 안에 늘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겠습니다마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저는 참 가슴이 벅차올라요. 나 죄인이었거든요. 어, 정말 흉악한 죄인이었어요. 바울이 죄인 중에 괴수다 했는데 저도 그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죄인이거든요. 근데 내 자신이 부족하니까 실수할 때도 많잖아요. 허물도 있고. 근데 주님은 한 번도 나의 실수 허물을 들춰내지 않으셨어요. 다 덮어주셨어요. 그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르지요. 뿐만 아니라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 감사할 수밖에 없죠. 감격하고 너는 내 아들이다. 그 말씀 앞에 그냥 녹아져 버린 것이죠. 너는 내 딸이다. 여러분, 나를 그렇게 불러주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천지 지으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천지가 얼마나 큰 줄 아십니까? 천지가 얼마나 큰지 우리 사실 우리 알 수가 없어요. 그만큼 하나님은 크신 분이시거든요. 근데 천지를 지으시고 만물을 다 지으신 하나님, 그 손이 얼마나 크겠어요? 얼마나 하나님의 손은 크실까? 그런데 그 큰 손이 나를 안아주신단 말이에요. 나를 꼭 안아주세요. 그 큰 손이. 이게 하나님 사랑이에요. 이 사랑이 느껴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이 안아주시면서 나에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건져주마. 건진다는 것은 구원을 의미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미 구원을 다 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정말로 특별한 은혜를 엄청 받은 사람들이거든요. 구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식이 된 거예요. 자, 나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냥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나의 삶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 모든 눈이 나에게 다 쏠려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구원시키셔서 하나님의 자식으로 살게 했는데 이 세상은 험난한 곳이잖아요. 여기는 아직 완전한 천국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지금 여름날에 이 무더위와 같은 이 엄청난 더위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니까. 겉으로만 이런 엄청난 더위가 아니라 내 속사람까지, 내 상황과 내 현실이 그런가 막 쏘락배 쏟을 때도 있지요. 차가운 겨울날도 있는 것이고 환난이다, 시련이다, 곤고함이다, 이런 것들 말입니다. 이런 것들이 내 곁에서 떠나지를 아니한 것이 세상이지요. 이런 세상에 나를 보내신 하나님은 그런 곳에서 나를 건지시겠다는 거예요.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건져서 내가 세워서 내가 높이리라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건지신다, 나를 어떤 내가 빠져있는 그곳에서 건져주신다 뭐 말씀하실 적에는 건져줬다 여기서 끝나질 않아요. 건진 다음에는 옷 입히고 먹이시고 든든한 빠지지 아니할 반석 위에다가 나를 올려놓으셔. 여기까지가 하나님의 하신 일이에요. 이 위대하신 하나님 무한하신 능력, 그 귀한 일들을 우리 사는 동안에 많이 만나고 느끼고 누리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힘써 사랑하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이름을 안다? 하나님 이름을 안다. 하나님, 하나님. 아, 성경 보니까 하나님. 내가 들어서 알아. 하나님이잖아, 하나님. 이런 단순한 이론적인 앎이 아니지요. 여기서 안다 이 말은 아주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책을 보고 아, 하나님 어, 이런 분이구나, 이것이 아니라 내가 인격적으로 경험적으로 함께함으로 내가 하나님을 안다는 거예요. 진짜로 느낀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살 때는 하나님의 이름을 내가 부를 때에 나에게 어떤 감각의 느낌의 변화가 오는가를 내가 살필 줄 알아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데도 그냥 무덤덤하고 그냥 아무런 감이 없는가, 아니면 콩콩 뛰면서 막 설렘이 오고 있는가, 이걸 느낄 줄 알아야 된단 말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안다라고 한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뛰는 가슴에 설렘이 와요. 이게 친밀한 관계. 그토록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을 내가 부르는데, 나도 그분을 그렇게 사랑하는데 어찌 내가 그분의 이름을 부를 때에 설렘이 없냐 이 말이에요. 친밀한 사랑의 관계, 설렘이 살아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하면 막 설렘이 와야 돼, 우리. 그 설렘으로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를 드리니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힘이 솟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여러분도 그러시겠습니다만 저도 그래요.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하고 입을 열어서 설교를 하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할 때는 더 그래요. 더 좋아요. 더 좋아요. 하나님과 사랑의 친밀한 관계니까. 사랑이 있으니까. 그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시간이잖아요. 그냥 얼마나 좋아요. 그 좋음을 저는 안고 종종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그리고 나를 주목해 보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주님 내려봐 주옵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 오소서. 그리고 여기 주님 앉으시옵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와 예배를 주님 받으소서. 그리고 주의 이름, 주의 이름, 주의 이름만 이곳에 가득하게 하소서. 어때요, 여러분들? 주의 이름을 아는 자의 노래 아닐까요? 주의 이름을 아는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내가 높이리라. 높인다, 이 말씀 속에는 적어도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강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완전하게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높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강하게 하심, 또 하나님의 완전하신 그 보호하심, 우리 평생토록 누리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입을 열어서 한 번 더 말하고, 지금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막 기쁨으로 말을 하는 사람은 얼굴이 열려. 지금도 예배 드릴 때. 근데 하고 있는 사람들은 얼굴이 닫혀 있어요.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에바다, 열려라, 열려라, 예, 열려라. 하나님과 늘 더 가까이 기도하시고 찬송하시고, 그러면 열려, 열려요. 복되게, 아름답게.
여러분, 우리의 찬송과 우리의 기도와 예배를 하나님 다 받으시고 들으시거든요. 하나님은 굉장히 귀가 밝으신 분이세요. 그렇다고 여러분들, 야, 하나님은 청력이 좋으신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청력과 무관하게 잘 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청력하고는 무관하게 그냥 보이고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면 여러분의 청력과 관계없이 하나님 말씀 막 들려. 막 은혜가 임하고 느껴지고 눈을 열면 하나님의 아름다운 세계가 보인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내 예배를 받으시고 내 목소리를 들으시고 대답하마, 약속, 대답을 한다고. 여러분, 우리가 누구랑 이 얘기를 하고 뭐 말하는데 아무런 대답도 없으면 우리가 뭐라 그래? 그냥 어디다 절벽에다 대고 내가 말하고 있나? 이런 생각 들어요? 안 들어요? 하나님은 절벽이 아니셔. 우리가 얘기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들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보니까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응답하려면 대답하겠다는 거예요. 대답하겠다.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여러분은 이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곳이 세상이에요. 여러분과 저는 분명히 하나님의 자식이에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어요. 그래도 환난 만나거든요. 근데 무엇이 다르느냐? 환난 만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건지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영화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의미의 말씀, 함께 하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나에게 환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되어지고 막 응원하시겠다는 거예요. 건지신다는 것은 어려움은 있지만 해받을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영화롭게 하신다는 것은 단순히 건져만 준 것이 아니라 나는 막 높여주겠다는 거예요. 든든한 바위 위에다가 올려주겠다는 거예요. 막 사슴이 뛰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런데도 환난 날에 때론 눈물 지지요. 가슴도 지지요. 한숨도 쉬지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저도 그래요. 환난의 날에 눈물도 짓고 한숨도 쉬고 가슴도 치고, 어느 날 내가 도대체 뭐 하는 거지? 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깨달음 주셨어요. 네 그것도 나한테 하는 말이다.
여러분, 바디랭귀지라고 몸으로 하는 말 있잖아요. 환난의 날에 나의 눈물과 한숨과 근심조차도, 가슴 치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와 말로 받아주시더라는 거예요. 이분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살면서 울고 싶을 때는 하나님 앞에서 많이 우십시오. 그리고 가슴 치고 싶을 때는 가슴도 치세요. 한숨 짓고 싶을 때는 한숨도 지으세요. 그것조차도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 도움을 청하는 몸부림이요 간구하는 것으로 받아주신다는 것을 잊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나를 보시면서 하나님 말씀하세요. 내가 구원을 보이리라. 십육 절 말씀 보니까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구원을 보인다는 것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건져주는 거거든요. 우리는 이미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자식으로 살아가요. 그런 가운데서도 만나는 어려움 많이 있잖아요. 그곳에서 나를 건져주는 것도 구원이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내가 건지겠다는 것이죠. 구원하겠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건져주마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내가 건져주는 것을 네가 보게 하리라 이 말씀이에요. 내가 건져주는 것을 네가 본다 이 말이에요. 내가 보도록 건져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확실하게 환난에서 건지고 회복시키고 내가 높이는 것을 네가 네 눈으로 볼 것이라 이 말이에요. 내가 보이리라. 내가 보여주마. 장수한다, 만족한다 하셨으니 맡은 일 완수하고 만족할 만한 수를 누리게 하시겠다는 것이죠. 엄청나신 분이잖아요. 사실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는 분이시잖아요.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우주를 다 지으신 분이시잖아요. 그분이 여러분의 아버지세요. 물론 내 아버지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고 걸어가고 있는 그 길은 그런데 꽃길이 아니에요.
꽃길보다 더 엄청난 길이에요. 주님과 함께 모든 사람이 바라는 꽃길을 만들고 가는 것이니까. 어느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꽃길을 만드는 것이 쉽습니까? 이 사막과 같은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 꽃길을 만들고 간다는 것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에요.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지만 쉽게 광야에 꽃길을 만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비적비적 땀도 흘리고 눈물도 흘리고 몸부림도 치고 하면서 꽃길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 여기다가 좋은 이름표를 하나 달아줘야겠다, 그래 생각을 했고 저는 이렇게 이름표를 달아줬습니다. 경이로운 날갯짓. 괜찮습니까? 꽃길을 만들면서 가는 아우성 몸부림, 그것은 경이로운 날갯짓이다. 경이로운 날갯짓이 기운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하나님은 독수리 날개 같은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앙망하기만 하면 기운찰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아는 말 중에 하나, 먹을 것을 주기보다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 먹을 것은 한두 번 먹으면 끝이잖아요. 고기 잡는 법은 평생 쓸 수 있는 기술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혼란이 거듭되고 있습니다. 한번 혼란이 왔다고 끝나버린 것이 아니에요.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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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란이 와요. 그리고 그치지 않는 환란의 땅, 여기가 여러분과 제가 살고 있는 곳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에게도 평생 내가 쓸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김의 기술이라고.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이 이김의 기술을 주셨어요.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것. 그러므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 알아가는 일에 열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과 마음에 새겨서 이 말씀을 좇아서 기운차게 살게 하옵소서. 이제 헌금 드려서 봉헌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받으시고 복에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축복을 받겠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무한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